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미 대통령의 첫 만남, 한미 정상회담이 이제 한 여덟 시간도 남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미국 측이 한때 회담 취소 가능성까지 거론하는 등 현지 상황은 썩 좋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어떤 준비를 하고 갔을까요? 직접 들어보시죠.
강훈식 비서실장도 미국에 가면서 협상에 난항을 겪고 있다.
국제 통상 그리고 외교 안보 상황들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과할 만큼 자국 중심적이어서 우리 역시도 대한민국 국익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데 과거보다 몇 배의 노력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요구하는 바대로 다 들어주기 어려운 상황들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국익이 훼손되지 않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어려운 것이죠. 그런 어려움조차도 이겨내고 대한민국의 국익을 지키고 더 나은 상황으로 만드는 게 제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고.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 협상에 능하고 독특한 스타일인데 거기에 대비해서 어떤 준비를 하셨는지.
아, 아, 네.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이 어떤 방식으로 협상하는지 거래의 기술을 다 써놨더라고요.
자, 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 트럼프를 상대하기 위해서 트럼프가 쓴 책 거래의 기술을 다 읽고 또 먼저 일본 이시바 총리에게 조언도 듣고 이렇게 나름대로 준비를 많이 했다라고 이재명 대통령이 국민들을 좀 안심시키고 있는데, 최 의원님, 지금 저희 워싱턴 특파원들 이 전해오는 분위기를 보면은 미국이 한때 정상회담을 취소하는 가능성까지 거론했다 그러고, 우리 정부 소식통도 불확실성이 크다, 정부 관계자도 분위기 좋지 않다, 쉽지 않은 정상회담 될 수 있다.
네.
우리 지금 낙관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글쎄, 현재 언론 보도를 보면 대체적으로 저렇게 나오는데, 그런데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시죠. 자, 한미 관세 협상 타결 발표를 한 게 칠월 삼십일일입니다. 그렇죠? 그로부터 지금 이십육일이 지났고요. 근데 칠월 삼십일일에 발표할 때는 이 주 내에 정상회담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랬었죠.
그러면 한 팔월 십오일 정도까지 정상회담을 원래 했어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 자, 그렇게 되면 이 주 내에 뭔가 그 정상회담에서 양국 정상이 타결 지을 얘기를 합의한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지금 그로부터 또 한 열흘 이상이 지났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뭔가 합의가 안 됐다? 어. 물론 그게 이제 뭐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협상 스타일의 일환일 수도 있겠고, 어찌 보면 우리 정부의 또 협상 역량 미달일 수도 있고, 어, 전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어찌됐든 간에 이 정상회담이라는 것이요, 사전에 양측 간 실무자가 그 정확하게 합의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 회담에 딱 임하게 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음. 예.
그래서 이번에는 만약에 언론 보도대로 정말 그 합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 우리 시간으로 내일 그 새벽 한 시 십오 분에 정상회담을 한다고 한다면 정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예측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될 것이다.
네.
저는 저희들의 경험으로 보면 아마 그렇지는 않을 것이다. 아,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정확한 내일 회담 시간이 정해졌습니다. 내일 새벽 한 시 십오 분부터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미 대통령의 첫 만남 한미 정상회담이 열립니다. 자, 그런데 그 전 분위기들을 저희가 좀 하나하나 짚어보는 겁니다. 이 장면도 네티즌 사이에서 좀 갑론을박이 있었던 사진이에요. 보시면 이게 이제 미국에 도착한 모습이거든요. 이재명 대통령을 맞이한 미국 관리가 누구냐면 국무부 부의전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이제 미국 측에서 주로 서 있는 곳인데 우리 외교부 장관과 주미 한국 대사 대리가 미국 쪽에 서서 이재명 대통령 맞았어요. 그러니까 국무부 부의전장 정도만 나와 있었던 거죠. 신범철 전 국방차관이 나오셨는데 신 의원님, 그런데 일본에서 정상회담할 때 이 공항 내렸을 때의 분위기와 환영 인사와는 좀 느낌이 다르긴 해서요. 이거 왜 다른 겁니까?
뭐 의전 서열상 문제가 있다고는 봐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외국 정상이 오면은 외교부 차관, 그러니까 지금 일본 화면에서 나오는 것처럼 외무성 부대신이 나왔죠. 미국 같은 경우에는 Office of Protocol 해서 의전장실, 국무부에 있는 의전장실에서 정상이 올 경우에 의전장이 나오는 경우가 더 많은 거로 알고 있는데, 특히 공식 방문의 경우는 이번과 같은 경우에는 에비게일 존스 부의전장이 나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충분한 예우를 받았느냐 이렇게 질문을 받았을 때 그렇지 않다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의전장이 나왔다는 거.
다만 여러 가지 정황을 봐야 돼요. 왜냐하면은 지금은 또 휴가 시즌이고 하기 때문에 의전장이 자리를 비웠을 수도 있고 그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고, 두 번째는 의전 과정에서 사실은 지금 한미 간의 협의 논의를 보면은 매끄럽지 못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미국 측에서 의도적으로 격을 낮춤으로 해서 우리 측을 압박하는 방법일 수도 있는 것이고, 아, 마지막에 다른 하나는 이 협조를 하는데 사실은 국무부 의전장실은요, 누가 주로 담당하냐면은 미국에 있는 우리 한국 대사관에서 주로 담당을 해요.
아.
그런데 우리 대사를 일찍 우리가 송환을 했고 강경화 전 장관께서 주미대사를 아직 취임을 안 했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매끄럽지 못했을 가능성, 세 가지 가능성이 다 있다고 보는데요. 아무튼 지금 의전 상황은 매끄럽지 못했다. 다만 그것이 우리의 협상 전략일 수도 있어요. 그건 무엇이냐?
음.
우리가 이번에 가서 많이 주고 많이 받는 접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설명이 좀 됐습니다. 적게 주고 적게 받는 방식으로 접근을 했다면 미 측에서도 그런 부분에 대한 불만 표시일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이따가 오늘 새, 내일 새벽이죠.
아.
정상회담 끝나고 전체적인 것과 함께 분석해야지 정확한 분석이 나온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좀 보셨습니다만, 그리고 신차관님 말씀 들었습니다만, 저 장면만으로는 뭐 우리가 홀대받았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는 상황인 건 맞습니다. 다만 미국의 관리가 한 명 적게 나왔다라는 점은 팩트 같고요. 말씀하신 대로 보통 의전장이 나오는데 이 사람이 뭐 휴가 갔기 때문에 대한민국 대통령 맞이하지 못했다라는 건 좀 납득은 좀 안 되고요. 이게 미국의 압박일 수 있고 또 그 압박을 우리 전략으로 활용하려는 우리 측의 또 의도일 수도 있다라는 분석까지 깊이 있게 들었습니다. 자, 그럼 이것도 보시죠. 이재명 대통령이 이번에 미국의 공식 영빈관인 블레어 하우스가 아니라 워싱턴 디씨 한 호텔에 묵는다는 것도 지금 논란입니다. 어, 신 의원님, 이렇게 하는 이유가 또 국빈 방문이 아니기 때문에라는 얘기도 있던데, 그런데 문재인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이때는 국빈 방문 아니었는데도 블레어 하우스에서 묵지 않았습니까?
네, 전반적으로 보면요. 이번 한미 정상회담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양측의 이견이 크다는 점을 알 수가 있었고, 그것이 사실 오늘 아침이죠. 이재명 대통령께서 기내에서 짧은 인터뷰를 했는데 그 과정에서 다 드러난 거죠. 왜냐하면 이번 정상회담의 핵심은요, 결국 미 측에서 요구하는 중국 문제, 또 미 측에서 요구하고 있는 관세와 관련된 소고기나 쌀 문제, 이러한 부분에서의 협상에 진전이 있었다면 미 측에서도 의전적인 배려를 조금 더 친절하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이 진전이 없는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틀 전에 조현 장관이 일본을 방문하지 않고 미국으로 날아갔던 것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추가적인 조율이 필요했겠구나, 지금 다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 과정에서 블레어 하우스까지 우리가 가지 못하게 된 건데요. 결국에는 이제 오늘 밤, 내일 새벽에 잘 나타날 텐데, 이러한 부분이 사실은요, 우리의 의도가 덜 주고 덜 받는 것이고, 그것이 트럼프 대통령과의 충돌로 이어지지 않고 매끄럽게 공동 언론 발표까지 나온다면은요, 이재명 정부의 접근이 나름대로 성공적이었다, 아, 정부 측에서는 설명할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물론 아, 저 같은 사람이 보는 시각은 더 주고 더 받는 것이 우리 국익에 필요하다고 보는데 이것은 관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저는 정부의 접근도 충분히 존중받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덜 주고 덜 받는다는 접근을 했기 때문에 의전상으로 부족한 것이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접근이 성공적이었다고 평가받기 위해서는요, 공동언론 발표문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의 입장이 반영된 것이 미국의 입장에서도 나타나서 어, 발표가 돼야 되는데, 만약에 그런 부분까지 연결되지 못하고 공동언론 발표도 안 나오고 정상회담 과정에서 불협화음이 노출됐다면은 이것은 협상 전략 자체의 실수가 내재됐을 수도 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내일 새벽에 나타나는 그 공동언론 발표가 있는지, 또는 열두 시 십오 분에 트럼프 대통령과 이재명 대통령께서 오벌 하우스에 앉아서 어떠한 대화를 하는지, 그런 부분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오벌하우스에서 언론들이 다 있는데, 기자들 다 있는 데서 트럼프 대통령이 뭐 남아공 대통령이나 뭐 젤렌스키 대통령을 얼마나 또 결례를 했는지 우리가 봐왔기 때문에 아, 지금 그 상황이 좀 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좀 조마조마한 건 사실이거든요. 계속해서 한번 얘기해보죠. 이 블레어 하우스요. 이 공사 중이라서 이재명 대통령이 못 간다라는 얘기도 있던데, 근데 또 다음 주에, 당장 다음 주입니다. 미국의 폴란드 대통령이 가는데 폴란드 현지 보도를 보면은 다음 주에 폴란드 대통령은 또 블레어 하우스에 묵는다라는 보도가 나왔단 말입니다. 실제로 공사 중인 게 맞는 건가요?
공사 중일 가능성이 매우 낮다고 봐야겠죠. 뭐 공사가 딱 이번 주말에 맞춰서 끝난다면 그것도 맞는 말이 될 수 있겠지만, 아, 지금 블레어 하우스가 뭐 특별히 공사 중이라는 것이 언론에 알려지거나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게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설명에 대해서는 공사 중일 수도 있고 아닐 수 있다는 가능성은 다 열어둬야겠지만, 지금 폴란드 대통령 초청 부분과 관련해서는 공사 중이라는 그러한 어, 견해가 약간 설득력을 얻기가 어렵다고 보고요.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도 필요로 하는 부분이 많아요. 지금 미국이 우크라이나 전쟁을 종결시켜야 되는 과정에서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우크라이나의 후방 국가고, 만약에 전쟁이 지속된다면 폴란드의 역할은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예우를 했을 수도 있고요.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실 의전 문제라는 것은요, 이 의전이 본 협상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 있고 영향을 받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우리 정부가 협상 자체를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덜 주고 덜 받는 접근을 했다면은 의전상 소홀함은 우리가 각오를 하고 가는 것이다.
예.
이 점도 정부가 솔직하게 설명을 나중에 한다면 전혀 문제될 게 없는 거라고 봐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과연 우리의 접근이 통했는가 하는 것이 공동언론 발표문이나 트럼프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에서 잘 나타나면 되는 것이고, 만약에 그것을 관리하지 못했다면은 협상 전략 자체에 오점이 있었다 하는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다. 따라서 지금이라도 사실은 시간이 많거든요. 정상회담은요, 정상회담을 하면서도 문안협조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가 미국과 아무래도 동맹국이기 때문에 이 매끄럽게 정상회담을 마무리하는 것이 향후 우리가 대중정책이라든가 대북정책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매끄럽게 마무리를 잘 하는 노력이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기를 기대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외교만큼 의전이 중요한 것이 또 국방 분야고, 우리 국방부 전 차관을 지낸 신범철 세종연구소 수석위원회 말씀 듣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신 이 의전과 관련된 얘기들, 이런 것들이 모두 우리 이재명 대통령을 압박하려는 트럼프 대통령의 전략이다, 이런 분석도 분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외교 소식통 얘기 보시죠. 미국의 압박 수위가 예상보다 매우 거세다. 정상회담에서 대미 투자와 관련해서 확실한 걸 받아내겠다는 게 지금 미국의 분위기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미국은 우리한테 뭘 얻어내고 싶고 우리 정부는 뭘 지켜내고 싶은 건지 그 쟁점 세 가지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방금 외교 소식통도 얘기했지만 삼천오백억 달러 우리가 미국에 투자하기로 했잖아요. 여기에서 직접 투자 비중을 트럼프는 확대하겠다라는 거고, 우리는 직접 투자 비중은 오 퍼센트 이내로 내리겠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농축산물 개방. 미국은 쌀과 소고기 개방을 압박하고 있는데 우리는 좀 불가하다는 거. 이재명 대통령 오늘 이 농축산물 축사, 추가 개방은 협상의 여지가 없다라고 못 박았거든요. 그 목소리부터 들어보시죠.
지난달 타결된 관세 협상에서 다행히 농축산물 부분이 빠졌는데요. 여전히 그에 대한 미국 측의 요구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근데 이에 대한 우리 정부의 입장이 이것은 절대 내어줄 수 없는 영역이라고 계속 보시는 건지, 아니면 어, 자동차 관세 같은 걸 십오 퍼센트에서 어, 다소 낮출 수 있다면 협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카드로도 볼 수 있는지.
우리의 기본적인 입장은 이미 큰 합의를 미국 대통령이 직접 발표했고 한국과 미국 대통령이 상호 승인해서 그 내용들이 정해졌는데 또 일방적으로 어, 바꾸자고 하는 것을 저희가 쉽게 아, 바꾸자니까 또 바꾸겠습니다 할 수는 없는 노릇 아닐까 싶습니다. 한번 한 합의를 그렇게 쉽게 뒤집거나 또는 바꾸는 것은 그리 바람직하지는 않다라는 게 우리 생각입니다.
신 의원님, 농산물 시장 개방. 분명히 이 트럼프에 이어서 트럼프 백악관 대변인도 그냥 농산물이 아니고 쌀 시장에 대한 역사적인 개방이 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브리핑까지 했단 말입니다. 이거 어떻게 될 거로 보십니까?
뭐 일단 우리 정부의 발표를 신뢰하는데 미국 측에서는 계속적으로 압박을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하고요. 방금 전에 이재명 대통령께서 외교적으로는요, 일종의 배수진을 먼저 치고 가신 거예요.
아,
저는 저게 조금 이르지 않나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
우리 카드를 먼저 좀 공개한 것이다.
왜냐하면 그렇죠. 왜냐하면 절대 이게 만약에 상황에서 말을 바꾸게 된다면 대통령께서 이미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부담이 너무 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농축산물 부분 이것이 최대 쟁점이 될 수밖에 없다. 왜? 우리는 안 된다고 대통령께서 이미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오벌 오피스에서 그 부분을 가지고 이제 나왔을 때 우리가 대처하기가 매우 곤란해진 점이 하나가 있어요.
예,
아, 저 부분은 이제 뭐 아무튼 실무선에서 추가 개방을 하지 않는 대신에 투자를 확대하거나 투자 부분에서 미국의 요구를 들어주는 방식으로 넘어갈 수는 있는데 저것으로 인해서 어떻게 양 정상 간의 불협화음이 언론에 노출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우리가 냉정하게 그리고 조금 세심하게 조율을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삼천오백억 달러 대미 투자 펀드, 미국은 이거 직접 투자 확대 받겠다. 농축산물 추가 개방시키겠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사이즈는 이게 제일 클 겁니다. 방위비 분담금, 한국 지출 증액, 안보 비용을 늘리도록 하겠다. 이 얘기들을 오벌 오피스, 만약에 언론 앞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제기한다면 이재명 대통령은 어떻게 대응할지 이것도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엄중하고 정말 미국의 압박이 거센 상황인데 그래서인지 대통령 비서실장까지 미국으로 날아갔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대통령실의 삼 실장이 모두 국내를 비우는 이례적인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들어보시죠.
한 사람이라도 더 만나고 한마디라도 더 설득할 수 있다면 당연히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구체적인 내용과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지 못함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원전 외교에도 직접 나서실 생각이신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체적인 말씀은 더 드리기 어렵다는 거 갔다 와서 말씀드릴게요.
백악관 정상회담 참석 이외에도 다른 일정도 같이 동행하시는가요?
갔다 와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저희 유튜브 실시간 댓글에서도 한국이 텅 비었네라고 말씀을 주고 계세요. 신 의원님, 보통 이 대통령이 국외 순방을 가면 비서실장은 국내에 남아가지고 국내 상황을 좀 관리하는 게 관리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이번에 비서실장까지 가게 된 이유가 뭘까요?
그만큼 한미 간의 이견이 존재했고 그것을 그 갈등을 풀기 위해서 어, 설명을 하셨어요. 강훈식 비서실장께서 총력전을 하고 있다. 저는 사실은 이례적인 상황이고 가서 사실은 짧은 기간에 뭐 비서실장을 만났는지도 모르겠지만 그 설득력을 발휘하기는 매우 부족하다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정부 차원에서는 워낙 중요한 협상을 앞두고 있으니까 총력을 다하는 모습은 보여줄 필요가 있다는 측면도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다만 이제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성과로 이어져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 성과로 이어지는 부분의 핵심과 관련해서 아까 쟁점 세 개보다 화면에 나왔던 세 개보다 더 중요한 것이요. 사실은 아, 대통령께서 언급을 했는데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 문제거든요. 그 부분까지 포함해서 저 세 가지, 미국 투자, 아, 쌀 소고기 개방, 그리고 방위비 분담금. 방위비 분담금은요, 오히려 협상이 잘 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아, 그렇군요.
왜냐하면 지디피 오 퍼센트 수준으로는 우리가 감당할 수가 있어요. 이게 왜 감당이 가능하냐? 당장 내년에 하겠다는 게 아니라 십 년 뒤까지 오 퍼센트를 올리는 것이고 그 오 퍼센트 중에 삼 점 오 퍼센트는 직접 국방비, 또 일 점 오 퍼센트는 간접 국방비인데 인프라까지 포함해서 가능을 해요.
그렇군요.
오히려 전략적 유연성 문제가 고민이 될 것이고 대미 투자를 미국은 직접 문서로서 확약받으려고 하는 그런 시도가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어, 우려되는 거죠. 이런 부분을 잘 조율해낸다면은 저는 뭐 삼 실장이 모두 미국을 가서 한국이 비었다? 그런 비판은 어, 현실과는 좀 거리가 있는 것 같고, 만약에 그것을 다 이루어지지 못하고 문제가 생긴다면 그러면은 뭐 이렇게 세 분의 실장까지 갈 필요가 있었느냐 하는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정말 우리 정부가 all court pressing이라고 하죠. 정말 전력을 다해가지고 성과를 내오기만 하면 뭐 지금 뭐 대통령이 나라를 며칠이나 비워도 그게 뭐 큰 대수겠습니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꼭 좋은 성과가 나오기를 기대하고요. 우리 재계도 총출동을 했습니다. 트럼프를 위한 깜짝 선물까지 준비를 했다고 하고 또 무려 천오백억 달러, 약 이백십조 원 규모의 자체 투자 계획도 발표할 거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윤준희 위원님, 재계 쪽 얘기를 좀 들어봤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몇몇만 보십시오. 이재용, 최태원, 정의선, 구광모, 류진 한국경제협회장까지 우리나라에서 정말 내로라하는 재계 일, 이, 삼, 사 위 총수들이 모두 가는 건데 이렇게 열심히 뛰고 있는데 정작 국내에서는 더 센 상법 오늘 통과됐죠. 노란봉투법 통과시키죠. 기업들이 이렇게 뛰는 것에 대해서 좀 뭔가 뒷말도 나오더라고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지금 사실상 대미 협상 과정에서 대한민국 정부보다도 더 앞서서 돈을 쓰고 투자하고 위험을 감수해야 되는 주체는 바로 우리나라 기업들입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미국 정부도 대한민국 정부보다도 사실 훨씬 더 기업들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죠. 어, 조선업에 대한 협력이라든지요, 아니면 반도체, 자동차 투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과연 이렇게 기업들은 발빠르게 어, 실탄까지 쏟아져, 쏟아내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오늘 노란봉투법이 어제 통과되고 나서요, 참 기이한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어, 주식시장에서요, 로봇주가 급등했어요. 아, 이게 정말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노란봉투법이 통과가 돼서 하청업체 노동자들을 고용하는 것이 어렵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기업이 그러면 노란봉투 잘 지킨다? 그게 아니라 점점 더 자동화에 의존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역설적인 결과입니다. 그런 것처럼 기업들은 지금 이미 엄청나게 많은 규제와 반기업 정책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미 협상인까지 끌려다니고 있는데 정작 지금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은 전혀 당근을 내놓지 않고 있어요.
예. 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다소 좀 무책임하다는 비판을 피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정부는 뭐 기업들까지 이렇게 총력전을 벌이고 있는데 트럼프는 회담 전날까지 골프를 쳤다고 합니다. 신 의원님, 이것도 트럼프의 뭐 협상의 기술일까요?
어, 트럼프 대통령의 협상의 기술의 일부입니다. 왜냐하면 자기는 여유를 보내면서 여유롭게 협상에 임하는 모습을 보여서, 보임으로 해서 상대를 압박하는 기술일 수도 있는데 아마 그렇지만 우리 정부를 대상으로 해서 일부러 골프 치면서까지 협상에 활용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골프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골프를 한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내일 새벽에 있을 정상회담에서는 상당히 강도 높은 압박이 들어올 것을 우리가 예상을 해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자기가 승리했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소고기 협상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사실은 no라고 이야기를 할 거기 때문에 그 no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보여주는 반응이 중요하고 지금부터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매우 공격적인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답할 것인가를 준비를 해놔야지 정상회담이 파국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런 부분도 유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이번 정상회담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첫 만남이란 의미도 있지만 이 두 사람의 오늘 만남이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칠 거기 때문에 저희 티비조선도 내일 새벽 한 시 십오 분부터 이 두 사람의 한미 정상회담 생중계해 드립니다. 내일 정치다에서 제대로 분석해 드리지요.